안녕하십니까 대표님들, 카네기 연구소의 김장길입니다. 코로나 덕분에 잘들 쉬고 계시죠? 아마 이 2주라는 시간 동안 아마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 2주 시간 동안 한 분 한 분 대표님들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좋은 일들은 이 마음속에 잘 간직해 두셨다가 다음 주 수업 오셔서 다른 대표님들과 good news 시간에 그런 좋은 소식들 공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이제 2주 휴강을 하다 보니까 수업의 흐름이 좀 이렇게 멈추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우리가 지난 1과 2과 수업했던 내용들 중에서 좀 꼭 기억했으면 하는 그런 내용들 몇 가지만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우리 대표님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네기 교육 첫날 오셔서 A부 시간에 이제 성공의 기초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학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습 목적을 보게 되면 혁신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자신의 역량을 인식하고 또 다른 수강생들과 인사를 나누고 코스 진행 방식을 익히는 것, 이제 이런 목적을 갖고 이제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었죠. 그리고 이제 카네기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영역, 코스의 목표, 이게 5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제 카네기에서는 성공의 5요소다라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어떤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5가지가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가 바로 뭐였죠? 자신감이었습니다. 네, 감 중에 가장 맛있는 감이 바로 자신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두 번째, 이 과정의 목표는 바로 인간관계 스킬 향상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커뮤니케이션, 스피치 능력 향상. 네 번째는 리더십 개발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뭘까요? 1, 2, 3, 4, 5. 생각들 다 하셨죠? 바로 마지막은 걱정 및 스트레스 극복, 긍정적 태도 증진. 네, 이게 바로 카네기 코스에서 요구하는 5가지의 영역들이었습니다. 12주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이 과정을 지금보다도 5배, 10배 이상 증진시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이 5가지 중에서 어떤 것들이 나에게 가장 와닿는지 옆에 계신 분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십시오 라고 했었는데 이거 한번 보시고요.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에게 있어서 정말 이 5가지 영역 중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물론 다 필요하시겠지만 그 중에서도 참 이러이러한 능력들이 나에게 있어서 필요하다라는 것.
생각해 보셨습니까? 생각해 보신 것들을 카네기 교육 오실 때마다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카네기 교육을 통해서 지금 내 현실에 안주하고 있었다면 안주하지 말고 좀 더 도전지대로 나아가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안전지대, 도전지대. 안전지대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 좀 익숙한 것들, 잘하는 것들, 뭐 부담 없는 것들, 편안한 것들, 우리는 이것을 안전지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안전지대는요, 이 카네기 교육장에서 카네기 강의를 하는 것은 저의 안전지대입니다. 또 저의 집도 안전지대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소맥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소맥이 또 저의 안전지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들께서는 안전지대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떤 형식, 틀 이런 것들을 떠올리지 마시고요. 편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이 안전지대의 반대 개념, 안전지대 밖에 있는 것, 하려고 하니까 부담되고 꺼려지고, 익숙하지 않은 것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것들, 우리는 이것을 바로 자, 도전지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도전지대가 바로 노래방입니다. 노래방에 가서 노래하는 것. 많은 분들은 저를 뭐 강의하고 그러니까 노래를 잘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음치입니다. 음치. 노래방 가는 것이 정말 부담스럽고, 노래방 가게 되면은 제발 내 순서 좀 안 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다행히도 코로나 덕분에 요즘 노래방 가는 것을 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참 저는 지금 마음이 한결 편합니다. 이처럼 안전지대, 도전지대가 다 다르다라는 것. 그런데 우리가 이 안전지대에서 도전지대로 나아가야만이 내가 원하는 기회를 잡더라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안전지대에서 도전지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때 자, 우리가 안전지대에서 도전지대로 좀 나아가기 위해서 자, 어떤 분들이 오셨는지, 자, 카네기 코스에 오셨으니까 자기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었죠. 자기소개를 우리가 왜 할까요? 옆에 누군가 계시다면 자기소개를 왜 할까요? 라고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자기소개를 하는 이유는 나 자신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소개를 하는데, 이 알릴 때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좋은 느낌, 좋은 이미지를 갖도록 자기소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칫 자기소개를 잘못하게 되면 아, 밥맛이야.
아, 잘난 척만 해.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왕 나 자신을 소개할 때 좀 호감을 갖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카네기만의 자기소개 공식 3P 공식이었습니다. 자, pause, dot, punch 해가지고 3P였습니다. 첫 번째 P가 의미하는 포즈, 이것은 어떤 뜻일까요? 네, 바로 이름을 이야기하지 말고 잠깐 멈추라라는 거였습니다. 저는 제 이름은 이처럼. 다음 두 번째 파트가 의미하는 것은 성과 이름을 분리해서 또박또박 김장길. 네. 그리고 마지막 펀치는 끝을 흐릿하게 흐물흐물하지 말고 처음과 일정한 톤으로 입니다 까지 명확하게 해달라라는 거였습니다. 이런 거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장길입니다. 이처럼 이렇게 소개했을 때 상대방이 나를 잘 기억하고 또 내 이름을 명확하게 듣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대표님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장길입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뭐 익숙하신 대표님들 계실 수도 있고 아직까지도 좀 어색하신 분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주 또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익숙해지면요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어디에 가서든지 나 자신을 소개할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내 이름은 처럼 3P 공식에 맞춰서 꼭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울 수 있습니다. 일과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한 부분을 이렇게 말씀드렸고 잠깐 쉬었다가 또 다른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